포항시 장기면 양포리, 양포리에 왔습니다. 어, 내려, 지금 양포리에 왔는데요. 어, 여기 물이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가고요. 이렇게 내려가고, 어, 지금 비가 좀 오다 멈춰가지고 더 이상 못 내려갑니다. 요 물, 내려가는 물줄기에 작은 어, 생선들이, 어, 모, 모, 모치로 보이는 작은 생선들이, 어, 내려, 멸치일 수도 있고, 뭐 하여튼 작은 사이즈들이 지금 내려가는 게 보였습니다. 보였고요. 양포면 찾아오는데 힘들었습니다. 아주 힘들었고, 어, 저 앞에서 이제 해변가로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을 했고요. 어, 반대편에서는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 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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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서 이제 들어왔습니다. 저 조에 있고, 저쪽으로 해가지고, 어, 들어왔습니다. 들어왔고, 물고기는 이제 물량이 적어가지고, 물량이 적어가 물고기는 크게 지금 기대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기대할 수 없고, 그리고 잠시, 어, 편광안경으로, 어, 갈아 끼우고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광안경을 꼈습니다. 편광안경 꼈는데요. 날씨가 지금 구름이 가득 차고 해가 보이지 않는 관계로 잘 시, 잘 보이지도 않고 시야가, 어, 멀리까지 확보가 안 됩니다. 안 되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세히 관찰을, 어, 해 보아도, 어, 물빛이 어둡고 그래서 전혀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자체도, 어, 저기 한 마리 보였습니다. 한 마리 보였고, 어, 있는지 없는지 자체도 구분이 잘 안 되겠습니다. 구분이 안 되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느낌상, 느낌상 한 몇 마리는 있을 것 같이 보입니다. 요 화면 중간에 저 한 삼 미터 바깥에, 어, 물고기처럼 보이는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보였고요. 뭐 물고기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 어, 떠내려간 티, 나뭇잎 이런 거일 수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저쪽에도 비슷한 게 하나 보였고요. 어, 저쪽에도 한 개 보였습니다. 여하튼, 어, 인지 아닌지는 투망을 던져서 확인을 해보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맞바람이 불고 있고요. 맞바람이 이, 이, 이 방향으로 지금 바로 불어, 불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망을 던지기가 쉽지, 쉽지가 않겠습니다. 바람 방향이 투망 던지는 방향과 정반대 방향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음, 기대 밖으로 좀, 음, 그렇습니다. 어, 지금 포항, 포항 선장면허 갱신하러 항만청에 왔다가 포항 양포리에 잠시 들려가지고 투망질을 답사를 하고 있습니다. 물량이 이래 너무 작아 가지고요. 어, 뭐 이래 가지고는 안 되겠습니다. 이래 가지고는 안 되고요. 어, 음, 먼 길에 왔는데 좀 아쉽긴 합니다. 포항 장기면 양포리에서 카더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